우림기계를 첫 번째로 좀 들고 왔는데요. 우림기계 같은 경우는 이제 남북 경협 철도 관련주로 분류가 돼 있고요. 제가 또 회사로 전화해 보니까 2018년보다 2019년에 조금 기대가 될 것이다. 그러나 이제 실적이 소폭 증가하는 정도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철도 관련된 그런 부품 관련주 쪽으로 좀 해석을 해보자. 최근에 이제 철도 관련주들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수소 관련주들도 가파르게 올라가지 않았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우림기계 같은 경우도 2017년에 또 M&A도 나왔었는데 M&A가 결렬되면서 다시 대주주가 좀 열심히 해서 실적이 좀 향상이 되는 것 같은데요. 어쨌든 이 회사의 남북 경협주로 분류돼 있다는 점을 우리가 좀 기억해 놓는다면 지금 잘 보고 계셨다가 지금 현재 가격에서 좀 싸게 분할 매수를 해서 비중은 한 10% 정도 가지고 계신다면 2월 달 정도에서 한 6,000원 이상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.
네. 음.